말씀 때문에 내 몸이 새롭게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. 아멘. 이걸 못 깨닫는 사람은 말씀이 보기 싫어요. 왜냐? 말씀을 볼 때마다 긁어치니까 죄책감이 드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. 그러나 우리가 이 사실을 알면 내가 현재적으로 내 몸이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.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아지는 거예요. 말씀이 있어야 내 몸이 변화되는 거니까 말씀이 있어야 내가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릴 수 있어요. 말씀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아멘. 제발 하루에 몇 장 읽어야 된다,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. 말씀 없이